현재 프라이머로부터 투자도 유치했습니다. 그리고 1년 만에 전년 대비 1000%의 매출 성장을 이뤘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술로 아티스트와 소비자를 연결하고 예술을 일상 속에서 공감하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브랜드샵 뚜누를 운영하는 주식회사 아트라미 대표 김현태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의류 출력 프린터 브라더 GTX의 사용자 김현태입니다. 제가 대학교에 입학한 후에 사진작가를 하면서 디자이너로 일했었습니다. 사진을 좋아해서 사진작가가 되었는데 클라이언트로부터 의뢰받은 작업으로만 디자인 작업을 하고 제 작품 활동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사진작가인데 나만의 예술 작품을 내놓았을 때 사람들이 좋아해 줄 거라는 확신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 고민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예술 작품을 좀 더 가깝게 생각하고 작품으로부터 위안을 받고 공감을 느끼고 좋아할 수 있을까에 이르렀습니다. 그 답은 바로 일상 소품과 예술이 만나는 거였어요. 그게 바로 뚜누의 시작이었습니다. 제가 경영학을 전공했는데 제대 후에 들었던 첫 창업 관련 수업에서 사업계획서를 제출하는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때 언제나 새로운이라는 뜻을 가진 불어인 toujours nouveau로 브랜드샵을 기획했고 그 사업계획서를 토대로 그해 5월 달에 뚜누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창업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습니다. 요즘은 창업을 한다고 해도 돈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원래 창업에 관심이 있었고 제가 좋아하는 예술을 매개체로 하는 거니까 잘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꾸준히 하는 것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힘든 일도 많았지만 좋아하는 일이라서 버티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2018년 5월 달에 개인 사업자로 등록을 하고 이어서 2019년 11월 달에 법인으로 전환해서 지금은 저를 포함해서 6명이 뚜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프라이머로부터 투자도 유치하고 1400여 가지의 예술 소품을 아티스트로부터 소비자의 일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2019년 상반기 대비해서 2020년 상반기에는 1000%의 매출 성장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우선 아티스트 발굴에 무척 집중합니다. 저희와 핏이 잘 맞는 작가님들과 계약을 하고 작가님들의 브랜드샵으로서 관련된 전반적인 managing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님만의 작품 스타일에 따라서 가장 적합한 상품을 제안하고 조율하고 피드백을 주고받습니다. 그 결과 작가님들의 작품들이 뚜누를 통해 고객님들과 만나게 됩니다. 저희 뚜누의 비즈니스 모델 특성상 다품종 소량 생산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개별 상품의 퀄리티와 상품 재고 관리가 핵심 과제였습니다. 사업 구상 초기부터 상품 구성을 다양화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프린팅이 필요했고 그래서 관련 업계에 대한 조사를 많이 했었습니다. 기존 전사인쇄와는 다르게 디지털 프린팅 기술이 발달하면서 주문에 맞춰서 빠르게 생산할 수 있었고 재고 없는 운영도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디지털이다 보니까 프린팅 퀄리티도 좋고 상품 하나에 들어가는 생산비가 기존 제품들에 비해서 매우 저렴한, 그러면서도 관리는 편한 브라더 가먼트 프린터 GTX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브라더 GTX는 한마디로 지지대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브라더 GTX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GTX 한 대로 다양한 패브릭 상품을 커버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작가님들마다 작품이 다르고 그 작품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상품이 다르다 보니 같은 패브릭이라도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GTX는 일상 소품으로 제작되는 패브릭 상품은 모두 커버할 수 있습니다. GTX 이전 전사인쇄 장비들은 패브릭 상품을 만들려면 상품 하나에 대한 시안 제작에 시간도 돈도 많이 들다 보니 소품종 대량 생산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문이 언제 들어올지 몰라도 일단 제작을 해야 해서 재고 관리에도 부담이었습니다. 그런데 브라더 GTX는 출력할 시안만 있으면 언제든 바로 시간도 1분 내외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재나 제품 개발, 상품군 확장에 더 신경 쓸 수 있었습니다.
뚜누는 아티스트의 예술 작품을 일상 속 소품으로 전하는 일인 만큼 작품 표현이 무척 중요합니다. GTX로 printing quality도 잘 잡을 수 있었습니다. GTX는 원단에 직접 입히는 방식이다 보니까 세밀한 표현이나 그라데이션 표현에 제약 없이 출력을 할 수 있었고 출력 후에도 세탁을 해도 유지가 잘 됐습니다. 아티스트와 고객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프린터입니다. 와, 내 작품을 알아봐 주는구나, 내 작품을 통해서 소통할 수 있구나, 이런 점에서 많은 작가님들이 기뻐하십니다. 그 중에 뮤직해라는 대학원생 작가님이 계신데 뚜누를 통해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에게 자기 작품을 선보이고 소통하면서 수익까지 얻을 수 있어서 뚜누 덕분에 작품 활동에 큰 원동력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흔히 우리나라는 획일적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뚜누를 운영하면서 알게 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커스텀 시장이 굉장히 크다는 거였습니다. 세계적으로도 100조 원의 규모라고 하고 국내 역시도 자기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예전에는 국내 커스텀 프린팅 비즈니스가 존재했지만 뚜누처럼 수많은 작품의 프린팅 기술과 온라인샵을 접목한 곳은 없었습니다. 뚜누가 가능했던 것도 브라더 GTX 같은 프린팅 기술의 발전 덕이 큽니다. 그 결과 수많은 고객분들이 일상 속에서 예술작품을 즐기고 계십니다. 특히 최근 들어서 유니크하다, 감성적이다, 인쇄된 퀄리티가 깔끔하다, 이런 상품 후기들을 볼 때마다 굉장히 뿌듯합니다. 사업이다 보니 숫자를 떠나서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뚜누는 늘 그보다 콘텐츠를 우선 생각하려고 노력합니다. 보기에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가 담긴 작품을 선보이고자 합니다. 다른 하나는 퀄리티입니다. 맞춤형 제작이라고 품질은 적당히 받아주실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상품의 자재부터 프린팅, 포장까지 고객이 상품을 보는 곳곳에서 만족하실 퀄리티를 위해 신경 쓰고 있습니다. 저희 뚜누는 아티스트의 성공을 돕고 고객의 일상 속에 예술의 가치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브랜드샵 서비스를 기반으로 아티스트의 작품을 활용한 B2B 서비스, 전시, 오프라인 이벤트 등으로 서비스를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복학생 시절 첫 창업 뚜누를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 덕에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잘 이어올 수 있었습니다. 아티스트와 고객분들께 누구보다 진정성 있게 다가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쭉 뚜누와 예술이 있는 생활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